하나님께 영광의 은혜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우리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5장입니다. 창세기 25장. 창세기 25장 21절에서 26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25장 21절에서 26절의 말씀. 우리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그 아들들이 그의 뱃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이르되 이럴 경우에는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그 해산 기한이 찬즉 태에 쌍둥이가 있었는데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하였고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리브가가 그들을 낳을 때에 이삭이 60세였더라. 아멘. 은혜로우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 오늘 말씀을 선포합니다. 이 말씀을 주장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판에 새겨지고 우리의 영혼에 기쁨이 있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함이 예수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서로 인사해야겠죠. 뭐라고 인사할까요? 너무나 사랑합니다. 너무나 사랑합니다.
너무나 사랑합니다.
진심으로 너무나 사랑합니다.
너무나 사랑합니다.
그래요. 어저께 교회 주제 쓰자는데 이번에 우리 수련회 주제가 사랑이 돼서 사랑을 썼는데 딱 한 번만 쓰셨어. <laughs> 그렇죠? 딱 한 번만 쓰셨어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예요?
스트레스 그리고 해결 방법.
스트레스 그리고 해결 방법. 복음적이지 않죠? <laughs> 네, 늘 쓰는 제목과는 다르게 스트레스 해결 방법. 그래서 복음적이진 않지만은 그래도 복음에 입각해서 이야기, 설교를 할까 합니다. 현대에는 참 많은 질병에 시달리고 삽니다. 많은 질병에 시달리고 살아요. 사람들이 제일 두려워하는 질병이 뭘까 요즘은? 암, 암에 치매 그런 것.
근데 그런 질병은 현상이죠. 겉으로 나타난 현상. 현상이라는 것은 뭐냐면 원인이 있다는 얘기죠. 또 원인의 현상이 여러 가지 나타나는 거죠. 우리 안에 염증이 원인인데 그 염증이 어디에 나타나에 따라서 질병이 다른 것처럼 원인이 있는데 그 현상이 질병인데, 오늘날은 그 원인을 의사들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스트레스. <laughs> 스트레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나라는 스트레스란 말이 우리말을 바꿔놓지 않았어요. 그냥 스트레스라고 사용해요. 예를 들어서 라디오라 그러면 그 라디오가 외래어잖아요. 그죠? 우리나라 말이 아니고 그저 쓰듯이. 왜냐면 해석이 좀 어려우니까는 스트레스 이렇게 그냥 씁니다. 우리나라는 많이 끌어들인다 그러면은 화병? 또 약간 다르긴 한데 화병. 이 화병이라는 게 참 무서워요. 화병을 내다 보면은 혈압이 터져 죽어요. 참다 보면은 속이 터져 죽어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화병이 그렇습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스트레스도 그런 것 같아요. 스트레스를 모든 만병의 원인이라 그러는데 의사들이 그러더라고요. 저도 뭐 어디 아파서 병원 가보면은 증상이 못 찾으면은 그러더라고요. 원인을 못 찾아. 아, 스트레스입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이렇게 해요. 사람들이 스트레스 받으면은 술 먹어서 간암에 걸리고, <laughs> 또 스트레스 받아서 짜증나면서 담배 피면은 폐암에 걸리고, <laughs> 스트레스가 쌓여서 한바탕 하면은 싸움이 나고, 스트레스가 쌓여서 우리 사모와 나는 폭식을 하고 <laughs> 그러니까 살이 찌고, 스트레스 풀기 먹는 거예요 우리는. 또 스트레스 받아서 아까 말씀드린 처럼 심하면은 자살로 가기도 하고, 스트레스가 쌓이면 암에 걸린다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이제 세상 요즘 저는 힐링이란 걸 많이 해요. 그래서 마음의 힐링. 세상은 영을 모르니까 마음만 다뤄요. 그래서 여러분 동네에 보면 정말 많아요. 인터넷에도 정말 많고 들어가면 마음 다스린다 뭐 정말 많아요. 그래서 요즘 마음을 다스린다 해서 불교 쪽이 인기가 많아요. 불교는 마음을 다스리는 쪽이 되게 많아요. 거의 영을 다스리지 않고 마음을 다스려요. 그런 걸 많이 인기를 받어요. 그래서 요즘은 영에 대한 이야기보다 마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그쪽이 더 인기가 있습니다.
요즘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만나는 것도 스트레스고 밥 먹는 것도 스트레스고 어디 가는 것도 스트레스고 나가지도 못하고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스트레스 쌓였어. 이게 폭발 직전이야. 그래갖고 스트레스 쌓이는 폭발 직전에 돈도 좀 주고 그 돈을 가지고 사용하라고 팬데믹도 그 상태에서 그 거리도 해제해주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산으로 바다로 가게로 막 몰려가요. 그래갖고 장사가 잘 된대. 우리도 몰려 나왔잖아. <laughs> 우리도 몰려 나왔잖아요. 뭐 풀려 나왔어요? 스트레스 풀려고. <laughs> 그렇죠. 스트레스 풀려고 나왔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스트레스 원인과 해결 방법인데, 어떻든 말씀이 증거될 때 여러분들이 스트레스가 해소되기 바랍니다. 이 스트레스가 해소가 돼야 되는데 설교를 듣고 있으면 스트레스가 쌓여.
아멘.
그럼 문제가 되는 거예요. <laughs> 스트레스가 풀리시길 바랍니다.
아멘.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 스트레스의 가장 큰 원인은 뭐냐면은 경쟁의식이에요. 경쟁의식. 여러분, 경쟁의식을 버리면 스트레스가 안 쌓여요. 남과 자꾸 뭐 하는 거, 비교하는 거. 거기에 자꾸 스트레스가 쌓여요. 제가 금요일에 얘기했죠. 사촌이 땅 싸면은 배 아프면 그게 왜 배가 아파요? 스트레스 때문에. <laughs> 스트레스 때문에 쌓이는 거예요. 그래서 경쟁의식을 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는 얼마나 이 스트레스가 무서우냐면, 원인이 무서우냐면은, 경쟁의식이 무섭냐면은 뱃속에서부터 싸웠대요. 둘이서 뱃속에서부터 싸웠대. 그 뱃속에 조금만 그 자궁 안에 싸웠으면 얼마나 스트레스 심했겠어. 그 생각만 해도 끔찍해. 뱃속에서 그냥 그 둘이서 그냥 서로 치고받고 싸우는 거야. 발로 차고 발로 차고. 쌓인 거야. 그 얘기를 지금 성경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스트레스를 성경을 풀면 뭐가 된다 그랬죠? 죄. 스트레스 죄예요. 그러니까 죄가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죄에서 해방되면은 이 스트레스가 해소돼요. 그러니까 남을 배려하고, 예를 들어서 야곱과 에서가 뱃속에서 서로 배려했으면은 안 싸웠겠지. 서로 배려했으면은 네가 먼저, 내가 먼저, 아니야 형님 먼저, 아우 먼저, 네가 먼저 나가, 내가 먼저 나가, 안 싸웠으면은. 근데 얼마나 서로 먼저 나가겠다고. 이 어린 것들이 벌써부터 하나 기어 나오는데 어떻게 해요? 발 꽉 잡고 너 내가 먼저 나갈 거야 이러고 싸우고 있잖아. 이게 인생이야. 이게 인생이라고. 이거부터 해결하면 돼. 그러니까 경쟁 의식부터 버리시면 됩니다.
이거는 얼마나 심했냐면 나중에는 자기 형도 속이고 아버지도 속이고 끝내 도망가는 그런 과정이 나오잖아요. 스트레스. 스트레스가 왜 생겼다고 여기서는?
경쟁.
경쟁의식. 경쟁하지 마세요. 아, 그런가 보다. 어떤 아버지가 아들한테 이 경쟁의식을 키워주려고 이제 훈계를 하고 있었어. 그래서 야, 헨리 18세기 이런 말을 했어. 그랬어. 너 엄마는 아들 편이야. 아빠 보고. 헨리 18세야 그랬어요? 야는 20세예요. 18세도 뭘 배우라고. <laughs> 야, 네가 두 살 위니까는 걔 말 안 들어도 돼. <laughs> 헨리 18세가 얘기했다니까. 이 엄마는 얼마나 스트레스가 없는 사람이야. <laughs> 전혀 생각 없는 사람이잖아요. 그런 거게 우리가 경쟁의식 없이 살기를 바랍니다. 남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 또 남이 잘 되기를 기도해주는 마음. 그러면 스트레스를 안 받아요. 또 하나는 뭐냐면은 자기만 생각하는 것 때문에 그래요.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형들이 그를 웅덩이에 집어서 죽이려 했다가 애굽의 노예로 팔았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형들의 스트레스예요. 왜냐면은 이 요셉은 아버지의 채색 옷을 입혔잖아요. 채색 옷. 근데 문제가 뭐냐면 엄마가 없잖아. 다른 형제는 다 엄마가 있어요. 근데 자기 엄마는 자기 동생 낳다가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요셉은 항상 스트레스가 있어. 어떤 스트레스냐면은 아버지의 사랑을 독점하겠다는 거예요. 아버지의 사랑을 독점하겠다는. 그러니까는 만나면 아빠한테 일러 바치고, 만나면 형들 욕하고, 만나면 뭐 하고, 아빠한테 다 일러 바치고, 채색 옷 입고, 아, 형들 나 봐, 뭐 아주 멋있게 입고 다니면서지. 형들이 고생고생하고 있는데 가서 눈치 보고 있다가 쪼록 달라서 아빠 형들이 뭐뭐 했어 하면서 일러 바치고. 이게 이제 요셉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미워. 얼마나 미워. 그러니까 형들이 스트레스 너무 받은 거야. 그래서 팔아버린 거죠. 그 두 가지 스트레스가, 하나는 내가 갖고 있는 경쟁 의식 때문에 내가 받은 스트레스가 있고, 또 하나는 내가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 없이 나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있는 거고. 그 두 가지 스트레스가 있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해결할 방법이 필요하죠. 그 해결할 방법은 뭐냐면은 예수님 만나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시면 돼요. 예수님을 만나면 여러분들이 해결이 돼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일시적인 해결 방법은 있어요. 우리가 막 몸이 아파 그러면 진통제를 먹잖아요. 그럼 진통제를 먹으면은 몸의 진통은 사라지는데 병은 안 고쳐지는 거예요.
머리가 아프다 해서 진통제 먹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방법은 진통제는 돼요. 한순간은 그게 해결은 돼. 그런데 본질적인 문제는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의 스트레스를 받는 본질적인 문제는 뭐라고요? 죄. 죄예요. 그러니까 항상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내 마음에 뭐가 있다는 걸 인정해요? 악이 있다는 걸 인정하고, 그것을 인정하다 보면은 하나님 앞에 내가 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만약 스트레스가 쌓이지 않아도 뭐 해야 돼요? 기도하셔야 돼요. 스트레스가 쌓이면 기도, 그게 하나님 만나는 방법이잖아요. 스트레스가 쌓이면 찬송하셔야 돼요. 하나님 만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면은, 찬송하면은 스트레스가 풀려요. 왜? 그 문제가 해결되니까는. 미워하는 마음이 사라지고, 경쟁하는 의식이 사라지고, 내가 잘난 체하고 싶은 마음이 사라지고, 사라져 이렇게. 하나님 만나면은. 내가 다스리는 게 아니에요. 세상은 불교나 이런 데는 그 마음을 뭐라 그래요? 다스리라 그래요. 절대 안 다스려져요. 그게 어디 나오냐면은 창세기 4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갑자기 생각이 안 나. 형 이름이 뭐였지? 가인. 가인의 그 죄를 봤잖아요. 그 뭐라 그랬어요? 야, 죄가 너 문 앞에 엎드려 있어. 그 죄를 뭐라 그랬어요? 다스리라 그랬잖아요. 근데 다스려져요? 결국은 죽여버렸잖아요, 동생. 그게 죄인데 그 원인이 뭐예요? 스트레스야. 하나님은 제 거 받아주고 왜 내 건 안 받아주는 거야? 그 무슨 의식? 경쟁의식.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게 하고 싶어. 안에 생기는 내 욕구. 그게 안 채워지고 어떻게 해요? 동생을 죽여버리는 거죠. 절대 이 죄는 다스릴 수가 없어요. 죄를 버려야 되는 거예요. 죄를 버려야 문제 해결돼요. 그 죄를 버리는 방법이 뭐라고요? 기도와 찬송과 말씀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오셔서 기도하시고 말 스트레스 쌓이잖아요. 그러면 교회 와서 기도하셔요. 저도 뭐가 막 쌓이면은 우리 좋잖아요. 문 닫아놓고 1시간 동안 찬송해요. 낮에 그냥 막 불러요. 그냥 내가 좋아하는 찬송 하나 딱 하나 갖고 1시간을 불러. 똑같은 거 계속 1시간 동안 부르고 있어요. 왜? 기도가 안 되니까. <laughs> 미움이 있으면 기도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욕망이 있으면 기도가 돼요, 안 돼요? 안 돼. 그럴 땐 찬송하는 거예요. 찬송하고 말씀도 안 읽어주니까 늘 찬송하면서 나의 스트레스를, 나의 죄를 해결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스트레스가 없기를 바랍니다.
다른 말로 뭐예요? 죄가 없기를 바랍니다. 나오셔서 우리가 참 즐거운 시간 갖고 행복한 시간 갖지만은, 그러나 이것도 잠깐이에요. 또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면 또 스트레스가 쌓이고 또 우리의 일상생활에서의 여러 어려움이 생기죠. 그럴 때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셔서 인간이 얼마나 악하면 뱃속에부터 싸우고 서로 나가겠다고 발꿈치를 잡고 그런 인간인데 그게 누구예요? 나다. 그 해결하는 방법은 뭐예요? 기도와 찬송. 그래서 야곱이 어디에서 해결받았어요? 얍복강에서. 너는 이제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 그때 뭐 했어요, 야곱이? 기도했죠. 뭐가 부러졌어요? 한도뼈가 부러졌죠. 여러분, 한도뼈 부러지기 전에 스트레스를 해소하길 바랍니다. 한도뼈 부러지고 나면은 평생 절름발이를 걸어야 되잖아요.
아멘.
제가 그래요. 제가 한도뼈 부러진 사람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양반다리 못하고 걷지를 못하고 조금 앉아있으면 힘들어서 일어나지 못하고 그래요. 지금 그러고 살아요, 제가. 그래서 이게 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못 떠나요. 왜? 그러니까 아플 때마다 누가 생각나요? 하나님 생각나. <laughs> 그때 그랬지. 또 이거 한번 치면 큰일 나. 하나님 같이 생각해. <laughs> 한쪽 맞아 치면 어떡할 거야? 그러니까 기도하면서 찬송하면서 내 한도뼈가 내게 주신 육체의 가시, 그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죠.
아멘.
그러나 그것을 스트레스는 안 받아요. 왜? 하나님 지금까지 그렇게 나를 지켜 오셨다. 여러분들 여기 목사님 간증 들어오면 참 또 측은하고 또 간절합니다. <laughs> 어제 목사님 다 둘이서 얘기했지만은 제가 그랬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뭐 주면서 부르시면 참 감사한데 안 주고 불러. 안 주고 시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안 준 거 갖고 살아가다 보면 나중에 보니까 뭐가 돼 있어요? 다 되어 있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스트레스를 해결하시고 하나님을 만나시고 하나님 주시는 복으로 행복하시고 평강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야곱과 에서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가 있게 하시고 우리 안에 스트레스로 인해서 죄로 인해서 우리가 넘어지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